그동안 나는 프로 3부의 세계에서 열심히 싸워볼까? 어? 에라이 진짜 이씨. 주고 침착하게 줄까 말까 고민하다 줘버려. <laughs> 받고 더 제트니 와호! 잡고 줘. 됐다. 골이다. 아 잠깐만. <laughs> 와, 판단 너무 아쉬운데? 주고. 하지만 따죠? 이런 미친 게임. 에잉? 오, 하지만? 오, 제발 끝내지 마세요 심판님. 아 제발 심판님. 아 사랑해요 진짜 제발. 해버려. 좋아 가자. 지금 머릿속으로 이미 설계도가 구성돼 있잖아 지금. 눈치 살짝 보고 있지. 딱 깨고 한번 느낌 한번 봐볼까? 좋다 좋다. 와 333. 눈치 좋았어. 갑시다. 나의 시그니처 부금으로 간다. 이거 아무나 안 해주는 건데 우리 주문이 특별히 해드릴게요. 우리 주문 콧노래 부르면서 씻고 계실 때 묵은 때까지 날라가라. 프랭키, 도용, 유카, 프랭키, 프랭키, 도용, 유카, 풋! 어? 어? 이게 뭐지? 그러니까 이게 아, 죄송합니다. 그냥 이렇게 가볍게 누르면 붙는 건데, 아니 뭐 이런 게 뭐 어렵나. 그냥 풋! 와 미친 새. 키에사, 유카, 키에사, 유카, 페데리코, 키에사, 풋! 야, 오늘 미쳤니? 역시 키에사 가자. 키에사, 유카, 풋! 사고다. 이 정도면 덤프트럭에 치인 게 분명해. 풋! 우리 주문 강화원 지금 1시간 몇 분째. 항상 이러더라. 야, 제물을 하려고 하니까 맨날부터 대걸레 머리를 하고 있는 굴리트가. 아, 이 새끼들이. 소름 유카, 너는 제물이다. 야, 이 꺼져라. 우후! 아이고 신난다. 와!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믿진 않지만 갑니다. 크리스티아노 수 뚜! 오케이. 3,500원이 붙었습니다.
가자. 대한민국의 스토리맨 차카차카 풋! 뭐라고? 인강 때린다고? 와, 그대 용기에 박수를. 야, 쟤 인강 때린다. 뭐라고 진짜? 와, 붙었다. 가자. 시나리오도 완벽해. 대본도 완벽하고 배우들도 완벽해. 나머지는 붙는 강화만 남았다. 갑니다. 갑니다. 루도그리트 칠까. 가자! 루도그리트 칠까! 제발! 면목이 없습니다. 7천억 BP로 신규 쓰는 잠브로타 7카 제작. Oh shit. 오씨. 풋! 이런 씨. 까지 못 보시는 일을 겠습니다. 이씨. 6이라고 외쳐야 붙는다니까요. 아, 꺼져. 누를 거야. 에? 자브로타 6카를 눌러버리자. 과연 붙을까? 뿅! 이게 되네? 7카 여러분 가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붙어라. 얍! 자브로타 7카가 한 번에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붙! 이 프로젝트가 예, 잠브로타 프로젝트입니다. 일명 잠브로타라고 할 수 있죠. 갈 땐 가더라도 잠브로타 여기까지 정도 괜찮잖아. 그거 죽기 딱 좋은 날 씨발놈. Oh my god. 오케이. 아이 샹.
내레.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 할 거야. 안해. 악바.